프랑스 빵이 왜 이렇게 유명하지? 프랑스 레스토랑에서 저기요! 하고 웨이터를 부르면 안 된다고? 궁금하셨던 분들 주목! 레이시 가이드님과 함께 영화 라따뚜이로 프랑스 식사를 배워봐요. 그럼 레이시님을 만나볼까요?
교환학생을 시작으로 파리와 사랑에 빠지게 된 오늘의 가이드, 레이시입니다. 먼저 프랑스로 대표되는 서양식 테이블 매너를 설명드릴게요. 식당에 들어가게 되면 우리나라에서처럼 아무 자리나 가서 앉으시면 안 되어요. 직원이 인원수에 맞춰 자리를 안내해 줄 거예요. 주문을 할 때에는 손을 들거나 Hey, here 등으로 웨이터를 부르면 굉장히 무례한 행동이 되어요. 웨이터와 눈을 마주쳤을 때 입모양으로 주문을 하려는 의사를 나타내 주시면 됩니다. 계산을 하실 때에는 아까와 같이 눈짓으로 직원을 부른 뒤 L'addition s'il vous plaît, 즉 결제 내역서 부탁합니다 라고 말하면 직원이 결제 내역서를 가져다 주실 거예요. 왜 빵하면 다들 프랑스라고 할 정도로 프랑스 빵이 유명한 걸까요? 프랑스는 빵의 본고장인 만큼 빵을 프랑스의 문화유산으로 유지하기 위해 엄격하게 법률로 정하고 있어요. 오직 밀가루, 소금, 물만을 사용하고 일체의 첨가물과 색소를 넣지 않고 반죽을 해 이스트를 넣거나 혹은 자연 발효를 통해 빵을 구워내야만 합니다. 이스트를 전혀 넣지 않는 자연 발효법으로 만들어진 빵은 pain au levain이라고 하는데 이 발효법을 사용한 빵을 프랑스 빵이라고도 해요. 그리고 프랑스는 법률에 따라 직접 신선한 빵을 만드는 가게만 빵집, 즉 boulangerie라는 상호를 쓸 수 있도록 합니다. 미리 만들어진 반죽을 받아 굽기만 한다면 빵집이 될 수 없어요. 프랑스에는 대략 3만여 개가 넘는 빵집이 있습니다. 이쯤 되면 빵에 대한 전문성만큼은 확실한 나라죠. 빵법은 대체 어떻게 생겼는지, 그리고 이렇게 법으로 보호할 정도의 빵을 파리에서 가장 맛있게 하는 곳은 어디인지, 프랑스 빵에 대한 여정의 첫 입은 바게트에서부터 시작해볼까요?